안녕하세요. 얼렁뚱땅 유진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화분을 사왔어요.
얼렁뚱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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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진이.
파를 키워볼 겁니다. 하정우 씨가 파를 길러가지고 조금 조금씩 잘라 먹는데요. 근데 그게 요새 파값이 이제 좀 올랐을 때부터 파 키우기가 유행하면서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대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파를 <laughs> 키워보려고 합니다. 대파를 샀는데 어제 이렇게 뿌리까지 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뿌리를 보고 그 생각이 나는 거야. 아, 하정우 씨가 그렇게 <laughs> 파를 키우는. 그래가지고 저도 요새 좀 해보고 싶어서 검색을 해봤더니 그냥 화분에 이렇게 넣어서 키우시더라고요. 그래서 다이소 가서 이 화분을 사왔어요. 근데 너무 2,000원이 티나니까 이거는 좀 떼야겠다. <laughs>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방울토마토랑 상추랑 이런 거 키우는 거 막 보여드렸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런 것들 완전 많고 그냥 화분을 따로 다 팔더라고. 그래서 이것도 그냥 샀는데 이거 2,000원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. 하여튼 그래서 몇 개 서치를 해보니까 마사토! 마사토! 마! 사! 사지 말고! 토! 실패했습니다. 이거 이렇게 많이 깔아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일단 마사토를 깔아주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깔았어요. 이거 이렇게 많이 까는 거 아니잖아. 신문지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좀 깔아주고 이걸 나중에 흙 위에다가 그러면 덮을게요. 안 보이나? 요거는 뭐냐면 1,000원짜리예요. 무료. <laughs> 이거는 상토인데 상토가 있고 배양토가 있고 또 하나 토 뭐 있더라? 분갈이토가 있더라고요. 근데 분갈이토가 제일 무겁대요. 근데 뭐 그렇게 무겁게까지 키우시는 건 아닌 것 같고 배양토가 너무 큰 거예요. 양이 많은 거예요. 배양토 파는 게. 근데 그렇게까지 내가 필요가 있나? 이렇게 좀 생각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상토로 아이고 하려고 될까 싶었는데 그렇게 하는 사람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딱 양이 적당해서 사왔어요. 상토를 좀 넣어줍니다. 상토야 무럭무럭. 아, 상토가 잘하면 안 되는구나. 이거 하려고. 헉, 뿌리 꽤 크다. 두룬 두룬 두룬. 얘는 좀 뿌리가 많이 상했는데 이 친구는 아쉽게도 함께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. 약간 이 정도? 얘네 둘이 엄청 싱싱한데?
화분 너무 작은 걸 샀나? 너무 큰 거 사면은 혹시 만약에 애들 다 죽고 만약에 <laughs> 텅 빈 화분이 됐을 때 상실감이 너무 클 것 같아서 두 개만 심을까? 그냥 혼자 뭐 파를 그림만 하면 끝나. 그쵸? 두 개만 그냥 심을까요? 가장 성장 확률이 높은 친구들로. 짜란, 짜라라라란. 우리 싱싱이한테 드디어 친구가 생겼습니다. 이 친구 이름은 참고로 싱싱이에요. 싱싱. 일단은 싱고니움이라서 싱싱이, 그리고 싱싱하게 자라라 이렇게 해서 싱싱이라고 <laughs> 붙여줬습니다. 우리 파 친구는 뭐라고 이름을 붙여줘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파1, 파2로 하겠습니다. 파2, 파1 이렇게. 파1? 파2? 헉, 뭔가 다 의미가 있잖아 이러면서. <laughs> 자, 이렇게 지금 같이 뒀어요. 좀 뭐라 해야 되지? 이런 톤으로 맞춰주려고요. 약간 이렇게 모던한 톤으로 맞춰주겠습니다. 모던한 이런 방 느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모던 느낌. 지금 햇빛이 많이 비쳐가지고 살짝 뒤에가 뭐 허옇게 나오네요. 창문이. 어쨌든 이렇게 창가에다가 두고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. 파이라, 파이야, 싱싱아, 우리 함께하자. 너무 귀엽잖아, 우리 파. 우리 파가 잘 뿌리를 내리겠죠, 여러분? 내가 너무 그냥 손으로 쿡쿡 쿡쿡 넣어버렸나? 아니야, 우리 애기들은 강인해서 잘 클 거라고 이 엄마는 믿어요. 헉, 나 엄마가 됐네. 여러분, 상토 반 남았는데 사실 분. <laughs> 여러분, 마사토는 3분의 2 남았는데 사실 분 모집합니다. 중고나라에서 연락주세요. 그럼 안녕.